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공방입니다. 우리 집 걸이대 아이들 한번 영상에 담아 볼게요. 우리 동네는 어, 영하 삼 도까지 떨어졌었어요. 영하 삼 도, 처음에는 첫날은 영하 이 도, 그 다음은 영하 삼 도, 그 다음은 영 도 이랬거든요. 근데 저희는 그냥 요 걸이대 뚜껑만 요거만 닫아줬어요. 그냥 요거만 닫아주고 어, 그냥 놔뒀어요. 그리고 시래기 위에는 씌워줄 게 없어서 그냥 놔두고요. 그래서 어, 영하 삼 도, 뭐 계속 추운 건 아니니까 어, 순간 춥고 그 다음은 영상으로 가기 때문에 괜찮았답니다. 요거는 불꽃 예쁘죠? 얘가 더 진하게 들었어요. 얘보다. 방향을 바꿔놨어요. 조금. 어, 색이 너무 예쁘네요. 예쁜 불꽃입니다. 요 호빗땅에 물들은 거 보세요. 이게 모란장에서 데려왔던 호빗땅인데 물이 이렇게 빨리 들어가지고 이런 색이에요. 완전 초록둥이로 데려왔는데 이렇습니다. 너무 예쁘죠? 야, 요거는 야생마리아. 아우, 요 하엽이 하나 생기고 요 가운데 있는 애들이 빨리 자라야 되는데 아직도 멀어, 멀은 이런 아이입니다. 요 퓨어러브. 와, 이거는 처음에 화분 선택을 어, 제가 작은 걸로 썼거든요. 큰 거를 심어줘야 됐었었는, 해야 되는 건데, 와, 진짜 가해가 음, 색감이 약간 자주빛 그런 걸로 변했어요. 어휴, 굉장하죠? 어떻게 이렇게 촘촘할 수가 있죠? 진짜 촘, 촘촘한 거로는 일 등이네, 일 등. 와, 퓨어러브가 이런 모습으로 있답니다. 요거는 모닝듀. 동그랗게 말아 들어갔죠. 요거는 생장점이 안 보이더니 보입니다. 지금은 동그랗게 말아 들어간 모닝듀. 요것도 모닝듀예요. 요건 군생. 철화했던 것 같아요. 철화했던 애가 이렇게 풀리면서 이런 모양으로 된 건데, 이런 애를 데려왔습니다. 모닝듀 군생을 데려왔습니다. 모닝듀의 모습이고요. 요거는 슈퍼클론. 대박. 여기에 하나 왜 그때 처음에 내려, 데려와서 요쪽에 음, 내놓자마자 햇빛을 가려줬는데 안 가려줬던 부분이에요. 여기 여기하고 이쪽하고. 그랬더니 하엽으로 되려고 저런 모습으로 있답니다. 하나 그 하엽 어, 화상 입었던 아이는 제가 잘라줬어요. 지금 현재 모양이 이렇습니다. 지난번보다 더 까맣죠. 이 피멍이 점점점 많아지고 있어요. 이 두께 좀 보세요. 크기하고. 와, 멋있다, 멋있어. 어휴, 이 까만 라인이 너무 멋있어요. 피먹으로 점점점 까매지고 있어요. 처음에 데려올 때는 그냥 조금 라인에 조금 물이 있었거든요. 그냥 초록이었다고 보면 되죠. 그랬더니 금방 이렇게 물들더라고요. 와, 멋있다. 이게 자매농원, 물한장 자매농원 사장님이 뭐 싸게 주셨어요. 얼마인지 기억은 안 나는데 싸게 주셨어요. 같이 몇, 몇 개를 같이 데려왔어요. 아무튼 싸게 주셔가지고 데려왔는데 이렇게 멋있게 물이 들었네요. 어휴, 진짜 얘만 보면 뿌듯합니다. 크기가 어마어마하거든요. 사이즈가. 슈퍼클론이 이런 모습으로 아주 멋있게 멋있게 물들어가고 있다는 거. 얘 자란 거 보세요. 예. 음, 글라우카스. 우리 구독자분이 선물해 주신 건데 많이 자랐어요. 이 얼굴들이 조금 했었거든요. 많이 자라가지고 이제 마음이 놓여요. 안정권으로 들어왔다는 거죠. 자랐다는 거는 자리 잡았다는 거죠. 그래서 마음이 놓이고, 이제 물 드는 거는 두 번째예요. 물이 어떻게 드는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현재는 많이 자라고 완전 초록이에요. 얘를 보면은 가을이 아닌 봄인 것 같으죠. 우리 집 이렇게 초록둥이는 없는 것 같아요. 얘만 초록둥이에요. 다른 애들은 좀 라인에 물이 들고 그러는데 얘는 완전히 초록합니다.
봄이에요, 봄. 그래도 자리 잡고 잘 크고 있어서 다행이에요. 요거는 둥근이 비치후리대. 약간 방향을 돌려놨어요. 얘랑 겹쳐가지고 조금 그랬었는데 약간 돌려놨더니 이렇게 보입니다. 얘를 지지대를 진작 이렇게 해줄걸. 지금이라도 찍고 나서 지지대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안으로 조금 모아들게. 둥근이 비치 후리대의 모습입니다. 자구도 이제는 자리를 잡고 이제 목대들 길게 빼고, 음, 잘 크고 있어요. 이런 모습으로. 얘가 여기에서 적심한 아이예요. 얘가 얘 하나 적심하고 자구 두 개를 다른 거죠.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조금, 어, 지지대로 이렇게 모아줘야 될 것 같아요. 둥근이 비치 후리의 모습이고요. 요건 흑괴리. 흑괴를 제가 방향을 얘가 다서 돌려놨더니 얼굴을 저쪽을 보고 있네요. 두 개는 이렇게 보고 있고, 색감이 진짜 예쁘죠. 얘는 색이, 흑괴리는 정말 색이 너무 예뻐요. 합식한 아이들인데 원래도 컸지만은 뭐 목대가 더 길어진 거죠. 더 목대들이 많이 길어졌죠. 더. 요거는 저 걸이대 뚜껑을 닫으면 닿아요. 그래서 이번에 영하 삼 도 떨어질 때 얘는 꺼내놨어요. 걸이대 뚜껑을 닫지를 못해 가지고 꺼내놨었어요. 흑괴리가 이렇게 예쁘게 물이 잘 들고 있어요. 요거는 콜로라타, 원종 콜로라타 군생. 군생인데 열어보니까 하나는 아니었어서 그대로 군생인 것처럼 잘 심어졌답니다. 삼두 군생에 하나 적, 합식한 거죠. 여기다가 내놨어요. 이렇게. 이 다육이를 데리고 오면은 아직 안으로 들이는 시기가 아니기 때문에 심어가지고 이제 물을 살짝 주고, 어, 따뜻할 때 내놔요. 지금은 뭐 내놔도 기온이 그렇게 추운 시기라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낮에, 낮에 내놓는 거죠. 여기에서 이렇게 내놨답니다. 요거는 요거 모닝듀. 모닝듀가 이런 색감으로 예쁘게 물들이고 있어요. 아주 점점점 작아지고 있어요. 얘도. 요거는 아 핑크, 핑크 용월, 분홍 용월인데 이렇게 분홍색으로 안에 조금 조금씩 분홍색으로 됐는데 요것도 올해는 요 정도까지만 아, 물들 것 같아요. 더 이상 안 될 것 같아요. 이런 모습으로 분갈이를 해서 아마도 그럴 것 같아요. 요거 분갈이 했던 얘는 아유 적심이죠. 얘는 크리스마스 아니 참 파랑새 자리 잡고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었어요. 핑크색으로 뿌리를 다 내렸더라고요. 만져보면 단단합니다. 근데 약간 물이 고파하는 것 같아요. 약간 고파하는 모습이고요. 이건 바닐라비스. 얘가 잎장을 여기를 많이 떼, 얘가 따, 떨어졌어요. 얘가. 얘는 안 떨어졌는데 얘가. 이도 군생인데 어째 좀 힘이 없는 모습이네요. 얘는 괜찮은데 이런 모습으로 바닐라비스가 있고요. 요거는 레드에보니. 그래 나름 열심히 잘 있어요. 참 많이 작아졌네요. 그렇게 멋있고 예뻤었는데 이렇게 쬐끔해졌어요. 레드에보니가 이거 말고 여기도 하나 있잖아요. 이것도. 요건 안에서 계속 있었어요. 색감이 다르죠. 좀 보랏빛이 나죠. 얘도 적심했던 아이라 여기서 안에서 이렇게 있었어요. 얘는 약간 보랏빛이 나죠. 안에만 있으니까. 얘는 빨갛고 그러네요. 요거는 용월, 아니 아니 퍼플딜라이트. 퍼플 딜라이트도 이런 모습으로 멋있게 잘 있어요. 아이고, 한번 움직이려면 움직여지질 않아요. 이런 모습으로 통통하게 예쁘죠. 보라색은 많이 안 들었어도 전체적으로 아주 통통해서 예뻐요. 요즘에 이런, 이런 씨앗이 많이 날라들어 가지고 사이사이에 많이 껴있어요. 이렇게 작년에는 없던 건데 이렇게 음, 잎장 사이마다 그 씨앗이 많이 있더라고요.
어우, 예쁘네요. 퍼플 딜라이트 이렇게 두꺼워요. 통통한 게 예쁘네요. 퍼플 딜라이트의 모습이고요. 요거는 음, 타, 어, 레드 타이거. 레드 타이거도 블랙 타이거구나. 블랙 타이거가 어, 가운데 조금 더 불, 검게 물들었는데 오므라들진 않네요. 블랙 타이거의 모습이고요. 그래서 걸이대들을 한번 이렇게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렇게 앞에 공원에도 단풍이 진짜 많이 들었네요. 감사합니다.